지한아, 지한아,
음,
너 잘 거야?
음,
지한이 더 잘 거야?
음,
그러니까 어제 일찍 자자 했잖아 내가. 지한아, 일어나.
음,
배 안 고파?
음,
밥 안 먹을래? 배고파?
음,
아이고 아이고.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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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음,
나 빨리 약 사올게.
음, 음,
너 쉬고 있어. 지한아, 지한아, 아침 사왔어.
음,
도시락 사왔어. 내가 가서 도시락 사왔어. 도시락 사왔다. 도시락 사왔다.
음, 음.
도시락 사왔는데 안 먹을 거야?
먹어야지.
내가 혼자 다 먹는다.
먹어야지.
안 일어날 거야?
일어날게, 일어날게.
<laughs> 지한아, <laughs> 빨리 일어나. 어, 얘 일어났네. 아. <laughs> 빨리 먹자. 일어났어, 일어났어.
음, 음, 음,
지한아, 지한아, 일어나. 굿모닝 해야 되는데? 지한이 자? 응. 안 일어날 거야? 왜 어제 너무 무리했어? 왜 안 일어나지? 나 뽀뽀권 아직 많이 남았는데.
음,
안 일어나면 한다?
음,
안 일어날 거야?
음.
일어날 거야.